야, 야, 이거 봐라. 뭐라... 와, 개쩐당. 와. 와, 진짜로. 대박이야. 와, 대박이야. 이거 가면서, 이거, 부숴버리... 부서버. 어 뭐, 뭐야, 이거. <laughs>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려요 유튜브 몬미 몸미, 트위치 몬미 몸미 사랑해주시고요 오늘 해볼 게임은 워 던던 4인큐 오늘 처음 해보는데 우리 고인불 분들께서 저를 캐리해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바로 캐리 받으러 가겠습니다 네, 출발 네, 좋아요 언제 시작하죠 would you like to complete the tutorial 당신 튜토리얼 하셨나요 뭐, 아 튜토리얼 하고 싶냐고 아 튜토리얼 하고 싶냐고 탱크 컨트롤 베이직 어, 탱크를 운전하는 기본적인 능력을 튜토리얼로 하는 그런 것 같아요 예 네, 좋아요 이게 마우스를 돌려 가지고 쳐다볼 수 있는 것 같고 내가 쳐다보는 것보다 이 탱크 조동아리가 돌아가는 게더 느리네요 이 네, 그지같은 거. 플레.. 이 플리스 스페이스 투 컨티뉴 여기 네, 컨티뉴 비킨 리플 유스 이투 무브 더 탱크 WASD를 이용해서 탱크를 움직여라. 여기로 가야 된다는 것 같은데, 아 어, 싫어, 어, 싫어, 한 바퀴 돌 거야. 오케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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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어, 바닥 왜 이렇게 질퍽질퍽해? 끈적끈적 거려. 어, 탱크 부대기총못 쏘냐? 아, 정들었던 땅아 안녕. 야, 이거 못 부수냐 이거? 헐, 부숴버려! 시작하자마자 괴력을 보여주고 있는 몬스터 미드 몬스터 미드 좋아요 이건 안되네요 나는 다른걸 부수고 싶다고 여기까지 가는게 튜토리얼 두번째 임무 좋아요 세번째 임무 세번째 임무 비틀비틀 탱크 못 부수냐? 탱크 엉덩이에 주둥아리 박아버려! 안되네 켜져서 기... 너 너무 크다. 다음에 보자. 자, 이번에 목표는 작은 미니 탱크 돌려버리기. 저리 가. 큰 탱크 돌려버려. 좋아. 저까지 갑니다. 무빙 더 탱크. 스텝. b j e 미션 오브젝트 컴플리트. 예, 좋아요. 스페이스를 눌러서 다음으로 넘어가세요. 응 o u r allies icon a r 거 blue. Your Your airline icon i blue. a r e blue. 너의 공중 에어라인 아이콘은 블루고 이제 레드가 타겟 a n 맵에 있는 게 빨간색이 타겟이고 c o c o c a n 어. 어. 지금 밑에 보여지는 하단에 있는 영어는 무슨 소리라고 했냐면은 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 라는 그런 소리라고 있어 누를게요 좋아요 네. If you want to hit the enemy tank 너가 상대방 탱크를 때리고 싶다면 Wait 기다려 그리고 폴더를 오케이 좋아요 예, 이렇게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눌러 오케이 스페이스바를 누르래요 좋아요 음 마우스를 왼쪽과 오른쪽 그리고 위로 아래로 움직이면은 탱크가 음음아 어, 여기 여기를 가리키라고. 그 상대방 전방 0.11킬로 0 1 .11km, 1킬로면은 110m 죠 110m 110m 전방에 PZLLLL 있습니다. Left Shift Switch the gun, gun View. 아, 총소는 비유를 시프트로 누를 수 있어요. 오케이 a y i 를 누르면서 건 뷰가 바뀌어요 그리고 프레스 n 컨티 Okay, fire and fighting combat on the tank. p g a r t m 아, 여기 또 있다고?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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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또 있다고. 빨리 얘기해 줘야지. 오케이. 32%가 아니고 이게 오케이. 어캡. 중에. 오케이. 아. It's the engine. h e p the damage. 나는 엔진에 데미지를 주었다. 그리고 스페이스 바를 눌러라. 응? 굿잡 잘했대 너가 이겼대 예오야스오 야스 미션 어셈비시드 오케이 당신에게 튜토리얼을 끝낸 탱크 컨트롤 베이직이라는 엠블렘을 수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100로 포인트를 얻었어요 좋아요 오케이 okay, 어쩌라고 오케이 okay, 어쩌라고 배틀을 하래요? 야, 사람하고 하냐 설마? 랜덤 배틀 사람하고 하는거야? 와우 와우 헤이 헤이 어 뻑큐이 헤이 오케이 오케이 어쩌라고요 A 포인트로 가라고? 아 이거 누르면 돼. 아, 아, 오케이. 야, 가, 이 새끼야. 가, 씨, 새끼 이름 봐. 이스이스 키니어스야. 이스 키니어스, 새끼 이름이 이색 키니어스네. 저 새끼 니어스는왜안 가? 야, 저 새끼 이쪽에 가. 뭐야? 왜 허공에 다았 허공에다 나와. 저 지금 어디 있죠? 아, 제가 지금 오른쪽 하단에 보면은 지금 오른쪽 하단에? 3시 방향 쯤에 제가 있고 움직이고 있는 방향은 네 하단 3시에서 5시 방향으로 탱크가 진행하고 있고 방금 튜토리얼 했던 탱크보다 더 고물같아요 이거 그지같은거 1인치 1인치 뷰 3인치 뷰 오케이 오케이 사람들이랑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상단에 있는 ABC 위에 있는 파란색 빨간색 바 파란색 빨간색 바는 네, 그, 블루 팀, 레티 포인트 같아요. 아직 상대방을 만나지 못했고, 전방에 있는 우리, 이 새끼, 저 새끼, 0.09km, 저 새끼, 이 새끼들이 앞에 가는 거를 따라가면 될것 같아요. 네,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으니까, 일단은, 전격전으로 가자고요. 독도법, 독도법 할수 있는 사람 나와라. 그분 군대장 지휘하에, 소강병력들, 물건, 물건 아니고 물자를 지원하면서 전방 압박, 전방 압박 하는 중. 우측 상단, 우측 상단, 6시 하단, 6시 하단 위쯤에 적발견, 적발견. 좋아요. 이순신 장군의 항로차단 범법, 항로차단 범법, 하객진 범법으로 간다. 형은, 형은 여기 위에 다리 뒤로 가가지고 지역을 맡아주면서 전방, 전방 수색하는 중. 오케이. 이스터 3인치 권법. 미스터 폭탄. 폭탄. 메이데이, 메이데이. 왔다시, 왔다시. 혼자 남았음, 혼자 남았음. 회전서비. 나왜 여기 혼자 왔는지 모르겠어. 상대방 탱크, 상대방 탱크. 우리 팀을 향해서 뒤로 들어가는 중. 저는, 저는 물자수도. 3인치, 이스터 3인치. 어우 왔다 쏘는지 모르겠는 사람 발견. 나, 나, 나 어디 가고 있는지 모르겠다잉. 오케이. 컨트롤을 미숙한 관, 관계로 뒤에서 꼬무니를 타격. 오케이 사람 한명 사람 한명 저격 성공. 오케이 좋아요. 이스트 뒤에서 꼬무니를 타격. 오케이 좋아요. 사람 엉덩이 뒤 짜서 타격했어요. 다음 장전. 다음 장전. 대가리. 대가리. 어 잠만 깐 잠만 깐 장비를 정지하다 장비를 정지하다 오케이 렛츠고. 타겟, 딥토리. 오케이, 좋아요. 사람 머리통 하면서 불 한번 내주고. 오케이, 원거리, 원거리. 오케이, 타겟을 재정비한다. 에이스, 3인치, 3인치 타겟. 오케이, 여기다가 발사. 오케이, 좋아요. 우리 팀 여기서 오죠? 저기 상대방 이 있는데요. 오케이, 방금 내가 죽여버리네. 한명 터져버렸고. 진짜 3인칭이, 3인치 타겟. 오케이. 렌즈 발사. 호이요! 아, 저거 방금 죽은 건데, 제가 시체를, 시체를 확인서사를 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0 1 8 k 로 앞에 상대방 유닛, 상대방 유닛 발견 지나갈 때쯤, 지금 벌써! 오케이, 타겟 디스토로이드, 엔진 타격, 엔진 타격, 좋아요. 엔진 타격. 후방에 침투한, 후방에 침투한, 못 미줘, 못 미줘. 앞으로 격진하는 중, 중간에 있는 상대방들을 차례대로, 차례대로 타겟하기 받아. 이따 이 e 고물 방금 내가 죽여버렸어, 이제 터트려버렸어 좋아요, 우리 팀들 지금 싸우고 있는 중. 0.59키로 뒤에 시 타게, 시 타게. 후방 침투죠. 지금 잠깐 나무랑 살짝 싸우면서 부비부비하는 중. 나무를 피해가지고 전방으로 가는 중, 전방으로 가는 중. 교란을 하는 모습이 아주 깔끔하고, 네 밥솥 밥솥 나한테 있는 중. 밥 먹고 싶으면 나를 따라라, 나를 따라라. 군대장 군대장 우회하는 중. 야 무슨 마을에서 싸우냐, 애들아. 사람들이거 어 대피는 시켰어? 음 우측 상단 우측 상단 c 방향에 AC 그래 오케이 누가 나를 막느냐 누가 나를 막느냐 벽을 다 부숴버려 벽을 다 부숴버려 오케이 좋아요 야, 탱크가 벽을 이렇게 다 부수냐 원래? 야아요 초반 격전 왼쪽에서 지금 아래 에 보시는 것과 같이 우리 팀들은 중앙 지역을 점령했고 점령했고 그리고, 6시 방향에서 우측 상단으로 올라간, 시 방향으로 올라간 탱크 2대와 중간에서 올라가고 있는, 복상하고 있는 아군 병력, 아군 병력 3명 있습니다. 그러면, 왔다시 분대장은, 분대장은 후방 통로를 이용해서 우측 상단에 격침하고 있는 아군, 아군 파란색 인원을 도와주도록 하겠다. 지원하겠다. 0.31km, 31km 남았습니다. 좋아요. 대포 소리, 좋아요. 하늘에다가 단발! 쏴주면서, 내가 가고 있다라는 걸 알려주면서, 0.15km 남았습니다. 상대방 포인트가 얼마 남지 않는 방면, 좋아요. 0.8km에서, 여기쯤에서, 뒤에서 놀고 있는 상대방 탱크 엉덩이에다가 한 발! 그리고 재장전, 리로딩, 우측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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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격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상단 격발! 좋아요. 타겟 디스토로이드, 부셔버리면서, 몸미의 마지막 타겟을 격파하면서 블루팀의 승리로 그렇게 왔단다 이겨버렸습니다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M2A4 First Army Dive Army Dive를 첫 번째로 했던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오케이 좋아요 이번 전쟁 영은 오케이 이거 어쩌라고 어쩌라고 c h o o s 어쩌라고 이것도 비행기 튜토리얼 해야 돼

어어나 어제 술 먹었어. 어아아 그 W를 누르면 최고 속도로 날수있다앞 키를 누르면 어 어 저기거든. 근손이 니까 무슨 비동화 아아 미션 석세스 좋아요. WS로도 스루틀 조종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에게 커서를 대고 바로 쓰면 절대 맞출 수 없다. 타는 조준선 쪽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가리 아이 가리 아이 가리 아이 가리 포맷 되릿. 오케이. 좋아요. 탄이 날아가는 동안 적기도 움직여서 피하기 때문이다. 예측 샷을 하라는 말이죠. 좋아요. F 계열 전투기 없냐고? 그 내가 어떻게 알아 엄마. 하이스큐. 적기를 맞추려면 조준선이 예측 표시 위로 올라간 상태. 예측 표시. 아, 저기 저기 저기, 저기 보이죠? 저거 저거 동그란 거 동그란 거 동그란 거 옆에. 어, 그 막대기 네개 달려 있는 거저게 예측 표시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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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쉽네. 오케 오케이 어쩌라고 어쩌라고 <목소리도> 아나 눌릴라 그랬는데 설명하느라고 멈추네 wrong? w <목소리도> 다 a t s wrong? What's wrong? What's wrong? w 간다 t s wrong? What's wrong? 이번에 해볼 워선더는 항공전 항공전 메타 공중에서 사격하는 그런 게임이에요 좋아요 탱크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탱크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우리 공중전 한번 해보는 걸로 아 여기 뒤가 기지고요 앞에가 기지 오 와우 와우 저기다 쏴버려 저기다 쏴버려 저기다 쏴버려 저기다 쏴버려 저기다 쏴 저기 오네 일단 쏴, 일단 쏴, 막 쏴, 막 쏴. 오, 뭐라도 맞겠지. 우 와, 야, 개쩔어, 개쩔어, 뷰 개쩔어. 와, 뷰 개쩔어. 와, 와, 나 애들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개쩔어, 저 있다. 저 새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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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끼 잡아. 아, 이쯤에서, 이쯤에서, 이쯤에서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어떻게 해, 총알 어떻게 해? 헥헥헥헥헥헥어 됐다, 됐다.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됐다. 스로틀 올려라. 예측사격, 예측사격. 어이쿠 죽었네, 죽은애구나. 예 시체를 쏘고 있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뭐? 회전석기. 회전석기, 야 여기 이렇게 잘해. 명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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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파 도움, 격화 도움. 아, 죽어버렸어. 한번 죽여버렸어요. 야, 공중중 재밌다. 바위 뒤에 한 마리 있거든요. 저기다가 이제부터 쏘면 됩니다. 이제부터, 이제부터, 따라라라, 깍깍깍, 깍깍. 후, 갑니다. 좋아요. 야, 비행기 재밌다. 야, 뷰 장난 아니야, 이거. 님들, 이게 근데 무료 게임이야. 트로트를 살짝 낮추면서. 기관총 왼쪽에 0 0초기 있네. 아. 야 어떻게 빨리 가냐? 시프트 드롭 빨라지냐? 어떻게 빨리 가냐? 인들 이거 봐요. 와, 이거 장난아. 니 야, 뷰봐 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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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개쩐다. 와, 뷰 봐봐. 와, 우리 팀 지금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저 그냥 뷰 감상하고 있어요. 이거 해볼까? 바위선에 가가지고. 오호! 야, 야, 이거 봐라. 불... 와, 개쩐당. 와. 와, 진짜로. 대박이야. 와, 대박이야. 자, 이제 슬슬 싸워보러 갈게요. 자 전방에 우리 팀이 우리 팀이 이제 레드 팀을 싸고 있는 그런 상황 싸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저는 여기서 저쪽에 있는 D57 모로코 모로코 세르라라 지금 4 k 로 멀고 앞에 있는 x 3의블프리랑 이버래더먼피랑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이 한쪽으로 몰고 있네요 그럼 저는 오른쪽으로 하면서 지원 사격을 할게요 오 야야야야야 야, 야, 야. 야, 누가 나 쏜다 누가 나 쏜다 와우! 야스베이 와우! 뒤에서 누가 나 쏘는데? 이 그지같은거 이거 저새끼 저새끼가 나 쏜다 <목소리> <목소리> 와! 으이씨 개좌석이 개좌석이 개져서. 켜개서석아와나 아, 존나 떨어진다 돌아온다 떨어진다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역시 전쟁은 전쟁은 참혹한거야 야, 진짜땀 냄새 나다. 땀 냄새. 둘이가 비빈다. 비벼. 바로 앞에서 쏴요. 바로 앞에서. 전장에서 쏴요. 전장에서 그냥 바로 쏴요. 앞에서 쏴요. 앞에서 쏴요. 뒤에 한명 페이크. 페이크 MB1. 페이크 MB1 지원 오면서 지원 오면서 위트에 빠진 가운데 우리 팀도 지원 왔어요. 크기 차이 엄청 나고요. 큰 탱크 두개 사이에서 애기 탱크, 애기 탱크 둘이서 뒤에 한 명이 더 지원 왔어요. 지금 몸미 죽은 상황이거든요.